기절할 내용들입니다. 무슨 생각을 했냐면 자기가 망상장애에 걸렸다는 걸 널리 알려서 이 검, 감경사유로 <laughs> 삼으려고 하나? 미친 정도가 우리의 상상을 까마득히 까마득히 초월합니다. 참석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담화를 보고 오늘 열두 시 과방위에 출석해서
어.
참고인 증언을 하기로 했어요. 지금까지 제가 방송에서는 말할 수 없었던 내용을 밝힐 텐데 나중에 국회 과방위 생중계 되면 보세요.
열두 시요?
열두 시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미쳤다는 말로는 부족해요. 당장 격리하지 않으면 우리 모두가 여전히 위험합니다. 원래는 제가 할 말은 내 방식대로 방송으로 하겠으니 제가 원래 국회 출석 절대 안 한다 주의거든요. <laughs> 저기 왜 가서 저 말을 하고 있어? 내가 내 방송에서 내 맘대로 얘기하지. <laughs> 이번, 음, 이번에는 처음에는 안 간다고 했다가 아, 이대로 있다간 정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다.
신분증 꼭 챙기세요. <laughs>
어젯밤에 최민희 위원장한테 간다고 했습니다. 보세요. 제가 이때까지 방송에서 할 수 없었던 많은 이야기가 있거든요. 기절할 내용들입니다.
어.
그리고 한동훈 대표 꼭 보세요. 한동훈 대표 얘기 나오니까.
어. 오늘 기사 쏟아집니까?
제가 이 방송에서 하면 기사 안 쓰잖아요. 한동훈 대표 꼭 챙겨보시고 만약에 한동훈 대표가 그때 못 봤다 싶으면 꼭 영상 따서 한동훈 대표한테 보내주세요.
그러면 기자들은 한동훈 대표 입장 물어보려고 대기해야 합니까?
아마 못 믿겠다 하겠죠. 저도, 저도 제가 다 믿어서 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어.
<laughs> 이거.
음.
자, 국민의힘 탄핵 반대하는 이들은 자기들은 무사했을 줄 아는데 일단 민주당은 정당 해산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사 년 다 부정선거라는 겁니다.
윤석열의 머릿속에 망상은 뜬금없이, 저도 뜬금없지만 양정철 전 민주연구원 원장 이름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이천이십 년 총선 때 민주연구원 원장이었고 그 이후 그 어떤 보직도 없었는데 왜 뜬금없이 양정철이 들어갔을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텐데 이천이십 년 총선도 부정선거였다는 겁니다.
그럼 중간에 있던 대선은요?
중간에 있던 대선도 본인이 압도적으로 이길 것을 부정선거 때문에 간신히 이겼다고 믿고 있어요. 미친 자예요. 여러분들이 방송에서 혹은 어제 담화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망상장애를 앓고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미친 자예요. 자, 민주당 정당 해산되고 개헌 하려고 했고, 개헌해서 국회, 지금 국회 해산권이었거든요. 국회 해산하고 그러면 전원이 날아가는 거예요. 새로 뽑힐 국회의원들을 자기들이 다 새로 고르지. 지금 열심히 탄핵 방어하는 당신들을 <laughs> 다시 시키려는 계획이 아니야. 정신들 차리라고. 더 충격적인 것은 그 다음에 하려고 하는 일이었어요. 제가 너무나 비현실적인 일들이 많아서 어느 순간부터는 그래, 이 정도 하려고 했겠다 싶었는데 이 이야기는 <laughs> 웃기기도 하고 끔찍하기도 하고. 자, 가방에 가서 말하겠습니다. 어제 담화 비현실적이라는 표현도 부족한 것 같아요. 이거 어떤 미친 사이코들이
딥페이크인가? <laughs>
나중에 이걸 모아가지고 우리가 겪은 탄핵까지의 과정을 다시 보면 어떻게 이게 현실에 가능하다고 생각하겠어요. 지금도 윤석열은 자기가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담화를 꼼꼼하게 다시 본 분들 없을 거예요. 토할 것 같거든요. 근데 <laughs> 할 수 없이 저는 오늘 다뤄야 되니까 다시 꼼꼼하게 봤는데 저자가 뭐라고 그러냐면 자기가 좀 더 들어봅시다. 자기가 소수의 병력을 보내서 국회 질서 유지를 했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이 계엄 해제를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마치 자기가 우리 고마워해야 돼요. <laughs> 고마워해야 한다고 우리 모두가. 자기가 국회에 사람들이 몰려올 것을 알았기 때문에 소수의 병력을 투입하여 질서 유지를 했기 때문에
지금 전해 듣는데도 토할 것 같아요.
<laughs> 질서 유지를 했기 때문에 지금 언론 어디서도 그 자세히 쓰고 있지 않던데 질서 유지를 자기가 했기 때문에 계엄 해제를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윤석열에게 다 같이 고마워해야 하는 거예요. 어제 태도가 이해 안 가실 텐데 저 머릿속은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리고 국회의원 자기가 들어가게 해줬기 때문에 자기가 들어가게 해줬다고 말해요. 야, 그리고 아, 아침 새벽에 좀 전에 나온 단독 중에 하나가 어, 김동현 판사가 있습니다.
네.
이 사람이 첫 번째 체포 대상 열다섯 명인데 한 사람이 빠진 채 알려졌던 거예요. 여인형 사령관이 불러준 열다섯 명
네.
중에 한 사람이 빠졌는데 이 사람은 왜 들어갔느냐? 이재명 무죄 줬다고.
위증교사 혐의와 관련해서 무죄를 선고한 판사.
김동현.
네. 그러니까 <laughs> 조지호 경찰청장이 이름이 생소하니까 왜 누구냐라고 물으니까
김동현. 사법부 정신 차리세요. 당신들도 다 잡아가려고 그랬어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열다섯 명만 나오잖아요. 일 차, 이 차 축차적으로 한다는 표현이 단계적으로 한다는 거거든요. 군대용으로. 팔십 몇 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열두 시 과방위에 출석해서
어.
참고인 증언을 하기로 했어요. 지금까지 제가 방송에서는 말할 수 없었던, 제가 원래 국회 출석 절대 안 한다 주의거든요. <laughs> 저기 왜 가서 저 말을 하고 있어? 내가 내 방송에서 내 맘대로 얘기하지. <laughs> 기절할 내용들입니다.
어.
그리고 한동훈 대표 꼭 보세요. 한동훈 대표 얘기 나오니까.
어.